잘 먹겠습니다. 짠! 오늘은 겹이겹이 삼겹이 <laughs> 겹이겹이 삼겹이 삼겹살 불판에다 안 굽고 그냥 가스레인지에서 불판에 갖고 바로 구워 갖고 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부추하고 파채하고 그리고 콩나물 무쳤어요. 그리고 요거는
봉이 바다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바다님 감사해요.
얼른 맛나게 드셔요.
짠! 네네. 요거는 갓김치, 그리고 요거는 된장. 오늘은 된장쌈이 먹고 싶네. 그리고 요거는 갈치속젓 양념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기름장인데 기름장에 여러분들 마늘을 넣으면 맛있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마늘 오늘 처음 넣어봤는데 맛있는지 맛없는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 집 쿠쿠가 고장이가 나가지고 솥밥을 해 먹었어요. 솥밥, 밥. 그리고 요거는 쌈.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뭐 시간 생각 안 하고 천천히 먹을게요. 예. 써는 거는 또 이렇게 뭐 삼겹살이 또 이렇게 써는 맛이 있으니까 써는 거 보여드리려고 안 썰어 갖고 갖고 왔어요. 예. 짠짠. 연분홍. <laughs> 노래하면 안 되지. 아, 노래하면 안 되지. 아, 참. 짠짠짠 짜자잔. 오늘 아, 조울증이 걸렸나? 갑자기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laughs> 맛있는 거 앞에다 두니까 막 행복한가 봐요. 미쳤나 봐요. 예. 갓김치에 싸서 먹을게요. 먹어보겠어요, 여러분들. 상추에다가 하나 탁 하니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짠짠. 삼겹이가 얼마나 두꺼운지. <laughs> 이 마늘장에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기름장인데 마늘을 넣으면 맛있다 그러는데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부추 겉절 이 콩나물 파채 절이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오늘 쌈장 아니고 그냥 된장 넣고 먹고 싶네. 오늘 뭐니 뭐니 해도 밥이니까 밥이랑 같이 들어갈게요. 짠짠!
짭짤한데 마늘 향이 나네요. 괜찮다. 이렇게 해 드시는 방법도 괜찮겠다. 맛있어, 맛있어. 밥 하나 먹고요. 갓김치에. 된장 맛이 된장 맛이지. 된장 맛이 된장 맛인데 무슨 맛이냐 그러면 어떡해. 된장은 그냥 된장 맛이야. <laughs> 예. 아우, 아우, 이거 갓김치에 먹으니까, 어우, 대박인데요. 예, 그리고 200명 넘었어요. 아우, 대박인데. 200분 오신 분들 반가워요. 예. 지수 오빠, 라라님, 어떻게 빨리, 지수 오빠! 라라님, 아, 들어오셨어요? 응. 이것도 넣고. 아, 근데 나는, 아, 그리고 이거 갈치속젓 한번 넣을게요. 아니야, 라라님 아니야? 짠짠. 예. 큰일 났어. 다 맛있어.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다 맛있어. 얘도 먹고 얘도 <laughs> 얘도 맛있고 얘도 맛있고 다 맛있어. 어떡해. 오늘은 아유 천천히 먹을 거예요. 네. 이번에는 배추쌈에 한번 먹어볼까? <laughs> 아우, 아 진짜 대박인데. 근데 이 갈치쌈이, 갈치속젓쌈이 향이 은은하게 남는 게 이게 감칠맛이 좋은데요. 이거 하고 먹을게요. 짜잔. 음. 음.
갈치속젓 무슨 맛인가 해보니 내가 가만히 지금 맛을 음미해보니까 갈치 튀기고 나면 내장 쪽에서 약간 나는 향이 있죠? 그런 향 난다. 음, 음, 음. 대박 맛있네. 대박 맛있어. 그리고 오늘은 야채를 많이 먹을 거예요. 네. 아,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갈치속젓도 맛있고 그래도 또 된장도 <laughs> 그냥 쌈장 아니고 된장이 역시 봉이는 된장 체질인가 봐. 맛있네요. 음, 음. 잊어줘. 아, 아. 부추가 짭짤하네요. 음, 못 드신 분들은 다행이야. 근데 부추가 부드러워서 따갑지는 않네, 다행히. 음, 음, 음. 참, 50평생에 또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요. 얘는 떨어졌어. 마늘장 위로 떨어졌어. 자기 좀 먹어달라면서 마늘장 위로는. 아, 부추 또 먹기가 겁이 나네. 어. 짜잔! 네. 음, 음. 맵긴 하지만, 아까 찔렀던데 맵긴 하지만 그래도 청양고추 하나 먹어볼게요. 짠짠. 아.
다행히 안 매워요. 네. 오늘도 very very happy하네요, 진짜. Very very happy해. 뭐 이런 게 행복 아니겠어요? 짜잔. 그러니까요, 고추가 매우면 진짜 대박이죠. 예, 예. 음. 음. 영웅 오빠 화이팅. 끝에는 좀, 왜 이쪽 끝이 맵지? 요번에는 속젓에다가 짠짠. 네. 고추 더 고르면 못 먹겠어. 안 매워야 맛있지. 그냥 먹어도 맛있네. 얘를 벌려가 싸 먹을까? 이렇게 잘라놓은 게 없네.
크게 썰겠어요. 아우, 조그맣게 썰면 두 개씩 넣기 힘들어. 크게 썰겠어요. 짜잔! 갓김치에 싸먹어도 맛있지. 밥 한 술 뜨고요. 네. 짜잔. 음, 음, 음. 콧구멍으로 잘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먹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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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옛날부터 아침 밥상은 임금님 수라상처럼 먹으라 그랬어. 아침에 잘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음. 음. 아, 진짜 대박.
<laughs> 짜잔! 음. 음. 아니, 갓김치 산 건데. 직접 담근 거는 솔직히 맛이 좀 거시기해서 안 먹어요. <laughs> 아, 솔직해야지. 뭐 봉이라고 하면 맨날 맛있게만 하겠어요 하다 보면 실수도 하고 그러는 거지. <laughs> 된장에 고기를 밥 먹고 먹을게. 아우, 입 안은 큰데 입이 요 들어가는 입구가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laughs> 먹으면 또 아까처럼 사고 날까봐. 겉바속촉. 아우, 아주 부드러워요. 속에 고소한데, 아, 누가 껐는지 잘 껐네.
봉이는 지스꺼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봉이님 삼겹이엔 역시 소주주 19 걸고 한잔 들이킵시다요. 개조아 슬래시 개조아 슬래시 개조아 슬래시.
삼겹이가 빨간 뚜껑 삼겹이밖에 없어. 빨간 뚜껑은 못 먹잖아. 그냥 오늘은 패스. 짠짠. 아침부터 달아. 아침부터 삼겹이가 달아달아. 근데 아침에 삼겹살 먹으면 소화들이 안 되시나요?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야. 저는 옛날부터 삼겹이를 먹어버릇해서 그렇게 뭐 아침이라서 뭐 틀리다 뭐 그런 거 없는데 소화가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위가 부담스러워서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
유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봉이님 만나나요 유어.
그럼 맛있다니까. 아, 대박인데. 아침은 아침에 먹어야 부담 없지. 저녁에는 부담스러워. 먹고 자야 되잖아. <laughs> 아침은 아침에 먹고 움직이면 되잖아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리고 아침에 삼겹살 먹는 분들도 꽤 많은데. 그래, 지스코 오빠 슬슬 구워요.
봉이네 잼잼 제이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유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예, 예.
대박이래 유유 이런 거 너무 힘들어요.
아우, 삼겹살이 진짜, 아우, 제가 저번에 갈비 먹으러 갔었잖아.
유리옥 더 줘 다 내놔 키읔 키읔.
거기가 어디야? 그 갈비 먹으러 갔는데 먹지를 못했잖아요. 굽느냐고. 굽어주느냐고 내가 먹지를 못했잖아. 그래서 그때 밥만 먹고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아니, 구워놓고 그냥 실컷 먹어보자. 응, 그죠. 네. 음. 시끄러워. 옆집에 사는데, 우리 옆집 아저씨 새벽같이 일 나가시는데. 음, 맛있다. 짜잔. 음. 음.
짠짠. 음. 깻잎 맛있죠? 네. 오늘 내가 일부러 오돌뼈 없는 데를 준비했어요. <laughs> 아, 나 오돌뼈 진짜, 오돌뼈 있으면 잘 못 먹겠어. 어. 네. 이 집 삼겹이가 고기가 맛있어요. 여기 총각네 정육점이야. 용인에 사시는 분들 총각네 정육점 좋아요, 여기. 음. 음. 오돌뼈 치아가 튼튼해야 먹지. 저는 옛날부터 오돌뼈는 잘 안 먹었어요. 네. 네. 아, 아침에는 소화가 잘 안 돼요? 아, 그렇구나. 음. 어. 얼음도 정말, 음. 아, 오돌뼈 없는 데만 골라갖고 구웠어. 스켈리아님 감사해요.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음. 음, 이제 조금 배가 불러요.
여러분들 저는 저녁을 안 먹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 아, 오돌뼈 까우. 그러니까 오돌뼈를 못 먹어. 큰님 왜 삐졌어? 아, 옆집에 맨날 삼겹 구워 먹냐고? 이 마늘장에 찍어 먹는 것도 의외로 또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어? 음. 젓가락을 깨물었어. 아우. 부추가 콧구멍으로 들어가고 젓가락을 깨물고, 아우, 아우, 아니, 빨리 먹지도 않는데 흥분했나봐. 오랜만에 고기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나무젓가락이야 문제지. 이게 쇠젓가락이었으면 앞니 나갈 뻔. <laughs> 앞니도 시원찮은데. 어. 진이님 그래요? 그거 드시고 괜찮아? 어. 살 안 빠져서 살쪘어요. 어. 감사해. 이렇게 이쁘게 봐주시니까 살이 빠져 보이는 거야. 감사해요. 예. 음. 어, 리치 오빠도 그랬어요. 응. 어. 아, 진이님이 빠졌다고? <laughs> 음. 음.
아우, 잘 먹었어요, 여러분들. 아, 잘 먹었습니다. 짠. 아우.